왔어요 여러분, 리스왕이 왔어요. 정말 특별한 장소에서 인사드립니다. 자, 이곳은 수지에 위치한 제네시스 수지 전시관입니다. 그간 우리나라에는 SUV 중에 그냥 일반 SUV만 있었죠. BMW의 x6, 벤츠의 gle 쿠페와 같은 그런 뭔가 스포티한 스포츠 쿠페 SUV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제네시스에서 이 럭셔리 스포츠 쿠페 SUV를 런칭했는데 바로 오늘 차량은 제네시스 gv80 쿠페인데요. 기존의 제네시스 GV80과 어떤 점이 다르고, 자, 이 차량은 어떤 부분에서 매력이 있고 나중에 어떤 이 재고와 어떤 판매량을 보일지 제가 고객을 직접 상대하는 영업사원의 눈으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정식 출고가 아직 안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마음이 너무 떨리는데, 자, 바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따람지 따람지. 자, 오늘 여기 좀 전시장을 찾아서 시끄럽게 하지 않으려고 저 혼자 조용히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혼자 1인 촬영하는 거라서 자, 이렇게 하는 점 여러분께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차량의 모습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공개된 제네시스 gv80 쿠페 경우에 기본 차량가가 무려 8,255만 원으로 공개됐습니다. 일반 제네시스 gv80 페이스리프트 버전에 비하면 무려 한 1,300만 원 정도가 비싼데, 이게 보니까 비싼 이유가 있더라고요. 많은 유튜버 분들이 공개했지만 일단 이 차량에는 기본으로 들어간 게 몇 개 있지 않습니까? 사륜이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X5와 x6 또는 gle 450과 gle 450D 쿠페를 연상하시면 아시겠지만 원래 쿠페가 좀 더 비쌉니다. 관계자 말에 의하면 3.5 터보 차량이라고 합니다. gv80 쿠페에 적용된 powertrain 총 3가지인데 2.5 터보, 3.5 터보, 그리고 3.5 48V electric supercharger라는 그런 게 적용이 되는데 금액 차이가 다 다르죠. 특히 electric supercharger 차량 같은 경우는 48V mild 하이브리드가 적용되어 있어서 엄청난 또 이 성능과 마력수와 또 퍼포먼스를 보인다고 합니다. gv80 페리와 쿠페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부터 봐야 됩니다. 바로 이 헤드램프에 적용된 MLA, micro lens array라는 이 G90에 적용되는 최첨단 헤드램프가 적용이 됐죠. 이게 완전 벤츠로 따지면 거의 뭐 디지털 라이트, BMW 따지면 거의 뭐 레이저 라이트급의 퍼포먼스와 성능과 또 디자인을 보여주는 거고요. 그리고 쿠페 같은 경우는 gv80 페리와는 달리 double G 매트릭스가 아니라 이렇게 한 줄로 된, 하지만 이 안에를 자세히 보면은 마치 뭔가 이 벌집 거미줄처럼 느껴지는 double layered architecture를 적용해서 좀 더 그릴에 스포티함을 더했고, 밑에도 뭔가 이 기존의 GV80처럼 이 벌집 무늬의 이런 부분들로 스포티성을 또 강화했죠. 자, 이 차량은 모름지기 쿠페죠. 쿠페의 꽃은 바로 옆라인 아니겠습니까? 옆라인. 일반적인 GV80 모습처럼 보이다가 자, C pillar 부분에서 아래로 쭉 떨어지는, 좀 더 멀리 떨어져서 보면 이거는 마치 벤츠 GLE 쿠페를 좀 연상시키는 그런 디자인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X6보다는 왠지 GLE 쿠페 느낌이 좀 나는 차량이고, 아, 이번에 또 휠 미쳤습니다. 예. 제가 또 공부했죠. 또 이게 21인치부터 시작하지만 이 차량은 바로 22인치 sputtering 휠이고, 이번에 gv80 쿠페의 경우에는 전륜 모노블록 이 4P 브레이크 캘리퍼가 기본으로 딱 들어가 있습니다. 48V electric supercharger를 선택하면 요게 이제 레드 캘리퍼로 바뀌죠. 옆라인 이거 외에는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아, 이거 하나 있군요. 예, 이거 또 유튜브에서 제가 봤죠. 여기 원래는 이렇게 roof rack이 딱 있는데 아무래도 매끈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쿠페 특성상 이 roof rail을 좀 감춘, 예, 그런 디자인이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후방에서도 보는 느낌인데, 아, 뭔가 앞에서부터 쫙 오다가 이어지는 그런 느낌이 너무나 멋지지 않습니까? 자, 여기까지가 일반 유튜버의 느낌이었다면 저는 이제 영업사의 느낌으로서, 자, 휠이죠, 휠. 22인치부터 시작한다고 했지만 이 차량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뭔가 조금 보여주고 싶은 성향이 강하실 거예요. 스포티한 성향도 강할 것이고, 이 차를 뭔가 누구에게 보여준다 그러면은 바로 20인치보다는 이 22인치, 뭔가 이 스포티한 오각형 휠을 적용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뒷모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뒷모습 같은 경우는 이렇게만 보면 기존 GV80과 큰 차이가 없어 보이죠. 하지만 살짝 옆으로 틀어서 오면 루프에서 내려오는 쪽에 여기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뭔가 좀 비밀바지 느낌처럼, 예, 이렇게 마운트로 형성되어 있고, 라인을 내려가게 되면 요 리어 스포일러 부분, 요게 또 살짝 튀어나와서 이 공기 역작계 부분과 뭔가 스포티한 모습을 뽐내주고 있고요. 이 테일 램프 또한 뭔가 GV70처럼 끝에 사선 모양으로 형성되어 있는 부분을 딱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런 부분을 디테일하게 살렸고요. 또 머플러 팁, 쿠페는 또 머플러 팁이죠. M 스포츠 패키지 그리고 AMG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툼한 디퓨저로 라인을 살렸으나 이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crest 모양의 이 머플러 팁을 적용하고요. 이게 48V 슈퍼차저 적용하면 뒤가 자료가 나오겠지만 엄청 멋있게 바뀝니다. 막 두 발 두 발 도합 네 발로 바뀌어서 스포티함을 더 뽐내준다고 합니다. 자, 아무래도 명색이 SUV니까 트렁크도 한번 살펴봐야죠. 자, 트렁크 여기를 누르면 개폐가 되고요. 전동 방식으로 쫙 올라가서 이렇게 열리는데, 아무래도 일반 페리 모델, SUV 모델에 비해서 C pillar 공간을 좀 잡아먹기 때문에 트렁크 용량은 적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보면은 깊이가 상당해요. 예, 깊이가 상당하고 웬만한 짐은 실을 수 있는 그 정도 적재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2열도 또 전동으로 접을 수 있는 여기 버튼들이 딱 장착되어 있고, 뭐 요 정도면 아주 큰 캠핑 장비는 아니어도 웬만한 짐들을 다 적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자, 차량의 실내 한번 들어왔습니다. 차량의 실내에 딱 앉으면 지금 딱 이 모양이 느껴져요. 예, 이 모양이 느껴지는데, 그럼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온 게 뭐냐? 맞습니다. 이번에 제네시스에서 정말 강조하고 있는 이 27인치 wide OLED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이 합쳐진 이 부분. 요게 이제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번에 신형 x6 또는 신형 X7 그리고 신형 7 시리즈의 BMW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말이 27인치지 이제 예전에도 12.3인치 그리고 14.5인치에 분리되었던 거를 이제 하나로 이어서 보여준다고 됩니다. 막 이게 해상도도 너무 좋고 제가 좀 전에 앉아서 여러 가지 터치도 해봤는데 감각도 너무 좋고, 하지만 좀 이런 게 있어요. 이 스티어링 휠. 이 스티어링 휠도 제네시스 특유의 D컷 핸들을 적용했는데 이 알루미늄 insert 부분 있잖아요. 이런 부분을 좀 더 좀 뭔가 제네시스답게 좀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살짝 이 부분이 좀 밋밋하다. 요거는 조금 실망이 있고요. 터치식 공조장치, 그리고 이 차량은 3.5 터보 거의 풀옵이라서 대시보드 그리고 레이아웃이 카본 인테리어 trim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쭉 보시면 이 패턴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적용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프라임 나파 가죽이고 디자인 1은 자, 천연 가죽으로 마감을 했다고 하죠. 다이얼식 기어 노브 쭉 있고 이렇게 센터 콘솔까지 연결되는 모습입니다. 자, 이 차량 경우에는 이제 거의 풀옵이라서 뭐 convenience 패키지, popular, driving 1, 2 쭉 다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바로 사운드죠, 사운드. 자, 이번에 제네시스에서 이 GV80에도 예전에는 뭐 렉시콘 뭐 이런 걸로 적용했잖아요. 이번에는 뱅 앤 울룹슨 사운드 시스템을 적용해 줬다고 합니다. 물론 옵션으로 선택하는 건데 진짜 사운드가 어마어마하다고 하고, 여기 지금 대시보드 아래 이 ambient 무드 등도 뭐 벤츠 BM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또 분위기를 실내를 잘 살려줬다라고 또 볼 수 있죠. 자, 차량의 2열인데 제가 좀 전에 2열에서 촬영을 했거든요. 지금 2열을 보니까 이 시트벨트가 gray stitch에 약간 gray 빛깔이라고 해야 될지 화이트라고 해야 될지 그런 색감이 아주 좋은 시트벨트가 적용되어 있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라서 이 퀄팅 패턴도 장난 아닙니다. 또 이 가죽 느낌이 너무 좋고 착좌감도 좋더라고요. 뒷좌석은 2열 컴포트 패키지가 적용돼 있어서 2열까지 통풍이 되는 모습이고 3존입니다. 근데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 제가 앉아보고 깜짝 놀란 게, 솔직히 이게 쿠페형이기 때문에 제가 키가 187의 장신이라 헤드룸이 좀 낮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게 뭡니까? 바로 reclining, 전동식 조절 reclining 버튼인데 이 부분을 조절하니까 엄청나게 뒤로 제껴져서 진짜 이 정도 거의 뭐 반 누워가는다시피 할 정도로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gv80 쿠페의 외장과 내장 살펴보는데 저기 보시면 강렬한 색상의 마우나 레드 색상도 있죠. 어떤 사람들은 어우 스포티한 이 쿠페를 살려면 이런 강렬한 색도 좋지 않아? 실제로 보기에는 포즈 엄청납니다. 하지만 이 GV80에는 많은 색상이 있죠. 뭐 유광도 있고 무광도 있는데 어쨌든 우리나라 분들의 특성상 실제 차량 상담이 출고를 진행하다 보면 거의 80% 이상은 우유니 화이트, 비크 블랙, 마카로 그레이를 선택합니다. 자, 내부 시트 경우에도 막 가성비를 따지는 분들은 기본으로 정된 이 디자인 셀렉션 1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풀옵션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디자인 셀렉션 2를 선택해서 제가 봤을 때 이 쿠페에서 인기 있는 색상은 자, 바닐라 베이지 투톤이랑 울트라마린 투톤이 가장 인기 있을 것으로 제가 예상되고요. 아마 조금 강렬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세비야 레드 투톤을 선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gv80 쿠페 아직 이제 정식으로 출고가 시작되지 않았어요. 지금 전시도 여기 보시면 여기 수지 전시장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계속 사전 계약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아무래도 출시 후에 이 정식으로 발주를 넣으면 대기가 상당히 기간 필요하지만, 자, 저 리스왕 김 팀장에게 연락 주시면 저를 통해서 리스 또는 장기 렌트로 진행해 주시면 선발주 재고, 이미 주문을 해서 빠르게 출고된 선발주 재고를 통해서 빠른 출고 제가 해드리겠고요. 또 출고하는 경우에는 급에 맞는 고급 썬팅, 유리막 코팅 등 제가 좋은 걸로 빵빵하게 딱 해드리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아, 이거 진짜 인기 많겠는데요, 이거? 야, 보시는 분들 그런 생각 안 드십니까? 자, 오늘 이렇게 gv80 쿠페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자, 정식으로 출고되고 제가 또 진짜 출고 진행하고 나면 기회가 된다면 시승기라든가 또 한번 여러분께 좋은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기가 길고 지금 선발주 재고도 이미 확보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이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십시오. 오늘 제가 준비한 여기까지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항상 큰 힘이 됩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와, 강렬하다, 강렬해.